안녕하세요. 2022년 6월 28일 화요일 아침 7시 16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아침 일찍이 글을 올려놨는데요. 우리가 어제 종가매매 종목으로 에코캡을 대응했는데, 에코캡이 시외 단일가 거래에서 이와 같이 2.98% 7,600원대까지 2.98% 상승해서 이미 수익을 내고 나와서 이런 매매가 종가매매 1유형입니다. 종가매매 2유형은 장 마감 시간인 3시 20분 아니면 한 1, 2분 전에 매수해 가지고요. 동시호가 내지는 또 이렇게 그 시외 단일가에서 파는 게 1유형이고요. 그때 안 올랐을 때 만약에 에코캡 같이 단일가에서 올랐지만은 오르지 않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아침 시초가 내지는 오전 중에 매도하는 방법이 종가매매 2유형입니다. 물론 에코캡 같은 경우에는요, 아침에 갭상승해서 올라갈 때 더 큰 상승으로 갈 수 있는 자리에 있으니까 이 무상증자와 관련된 이런 공시들, 요즘 전기차 관련주들 강세에다가 또 무상증자 이슈들이 있습니다. 이런 이슈 때문에 더 갈 수 있는 자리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뉴욕 증시가 어젯밤에 장 시작하면서 빨간불로 갔다가 중간에 또 파랗게 하락하다가 다시 빨갛게 상승하다가 이걸 반복하다가요, 결국은 하락 마감했습니다. 경기 불확실성이 계속 지속되고 있고요. 지금 투심이 살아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상황이 지표들이 좋게 나와도 전체적으로는 그 경기에 대한 불확실성이 모든 이러한 그 증시 지수들을 빠지게 만들었고요. 우리 시장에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바로 오늘 핀란드 정상회담, 이 나토에 지금 갔습니다. 나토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가지고 어제 오후에 출발을 했는데요. 3박 5일 일정에 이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소식들이 오늘 장중에 변동성 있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데요. 앞으로 한미일 3국 정상회담도 우리가 지켜봐야 될 부분이요. 또 나토 동맹국에 대한 이러한 그 파트너와 정상회담, 그리고 여러 가지 스페인 국왕 면담도 있습니다. 이런 일정들 소화하면서 어떤 그 경제적인 이러한 이슈에 또 이런 발표가 있을지 좀 지켜보면서 변동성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이명박 MB 대통령 석방이 되는지, 또 검찰에서 형 집행 정지 여부를 오늘 결정할 겁니다. 당뇨병 지병 때문에 수감 중에도 지금 병원에 입퇴원을 계속해서 반복해 하고 있는데, 반복해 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달 초 건강 악화를 이유로 지금 또 이렇게 형 집행정지를 결정하는 이런 그 또 사안들이 오늘 결정될 건데요. 이거와 관련해서 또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국이 비가 내리고 있고요. 이 수도권이라든가 전반적으로 한 200mm 정도의 폭우가 예상되고 있고, 수도권은 금주 금요일까지 계속해서 비 소식이 있는 걸 보니까 장마철에 확실히 들어온 것만은 사실입니다. 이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나토 정상회의 참석 이런 것들이 결국은 또 원전 수주와 맞물려서 폴란드하고 또 이러한 그 회담을 하면서 어떤 그 결과가 나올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원전 확대 정책이 굉장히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데요. 지금 또 1조 원 상당의 새로운 원전 사업 일감에 관련해서 또 이 경북 쪽에 울진 쪽에 이러한 이슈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원전과 관련된 이런 이슈들이 오늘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크라이나전에 지금 또 미국의 가뭄 뭐 이런 것들이 올 미국의 곡물 가격이 올 여름에 터무니없이 오를 것이다, 뭐 이런 뉴스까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천정부지의 물가, 곡물가 이런 것들이 올 여름에 굉장히 상승할 것 같은데요. 미국 중부지방에 지금 최악의 가뭄으로 농산물 가격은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밀 가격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아무튼 지금 곡물과 관련된 이러한 그 흐름들은 심상치가 않습니다. 오늘 물론 아미노로직스 투자 주의 종목으로 스팸 과다 관여 종목으로 이제 어제 투자 주의 공시가 떴는데요. 오늘 하루 투자 주의에 걸려 있습니다. 물론 투자 주의에 걸려 있어서 아침에 잠깐 주춤하긴 할 텐데요. 이 아미노로직스 곡물 대체제로서의 역할을 하면서 앞으로 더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그 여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러시아 전쟁도 장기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런 그 미국의 가뭄까지 더해져 가지고 앞으로 또 천정부지의 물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채소값도 급등하게 만들고 삼겹살, 밀, 기름값 안 오른 게 없이 계속 오르고 있고요. 전기요금 또 가스요금까지 추가 인상합니다. 이런 그 상황에서 이 아미노로직스가 굉장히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또 아침부터 이 아미노로직스가 상당히 관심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 아미노로직스 같은 경우에는요, 곡물 가격이 상승하면 수혜를 받는 이런 종목입니다. 이 식량 안보 회의와 관련해 가지고 식량 안보 이런 것들이 결국은 비료 가격 또 에너지 가격, 그래서 아시아나 아프리카나 북미나 곡물 수확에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급등하면서 상당히 이런 곡물 가격이 지금 전 세계의 하나의 큰 이슈입니다. 우크라이나 식량 수출, 그리고 러시아산 식량이 지금 잘 수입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국제시장에서 이런 공급망이 교란이 되면서 완전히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우크라이나에 있는 이런 그 곡물들까지도 수출의 길이 막혀 가지고 전 세계 곡물 가격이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 아미노로직스 오늘 관심 있게 보시고요. 우리 오늘 관심주입니다. 3 플러스 1로 관심주인데요. 이 1 종가매매 에코캡이고요. 이 종가매매가 지금 에코캡이에요. 그리고 현대에버다임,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관련주입니다. 아미노로직스하고 현대에버다임하고 일진홀딩스, 어제 이렇게 조정이 좀 나왔는데요. 이런 움직임 때문에 3 플러스 1로 우리가 관심을 갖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아미노로직스, 현대에버다임, 일진홀딩스 3개가 관심주고요. 그리고 종가매매 종목 1위 에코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첫 해외 순방, 양자 간의 정상회담만 9차례가 있다 그러는데요. 경제, 식량 안보, 경제 안보, 그리고 원전 세일즈, 이게 완전히 지금 주력이기 때문에 경제와 관련된, 곡물과 관련된 이러한 그 경제 안보가 1순위, 그 다음에 원전 세일즈가 2순위입니다. 거기다가 지금 오늘 반도체 특위가 출범되는데요. 위원장에는 그 양향자, 과거 삼성전자의 임원이었던 양향자 의원이 이 반도체 특위 오늘 출범하면서 여당에서 지금 야당의 출신, 더불어민주당 출신 양향자 의원이 반도체 특위에 올라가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며칠째 이렇게 조금 반등은 살짝 했는데요. 일단은 6만 전자 탈환을 위해서 한번 고지를 갈 수 있을지, 그러나 우리나라 지금 금융시장, 증권시장에서 호재를 찾아볼 만한 요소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우리 그 개미 투자자들은 한시적으로라도 공매도를 금지해달라, 이런 목소리가 굉장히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정부에서 어떤 부양책 내지는 또 대책들이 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같이 완전히 하락장에 이렇게 접어들어 있는데요. 지금 현재 물가가 6월에서 8월, 그러니까 요번 달 끝나고요. 7, 8월까지 아마 6%대 물가가 상승하는 거로, 그래서 전기요금도 지금 올릴 수밖에 없고요.
7월 13일 날 한국은행이 지금 빅 스텝 가능성, 그러니까 0.5%로 금통위에서 우리나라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1.75%인데요. 여기다가 0.5를 더하면 바로 2.25%의 이런 금리 상승이 지금 예상이 됩니다. 7월 13일 날 이렇게 그 금리가 인상될 게 빅 스텝으로 인상될 게 예견이 돼 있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7월에 자이언트 스텝인 0.75%대까지 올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주가 변동성이 하방으로 좀 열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6%대가 넘어설 수 있다는 이런 전망, 추경호 기획재정부 장관이 발표를 했는데요. 여기다가 금리 인상까지 뭐 완전히 지금 들려오는 소식 전부가 뭐 하나 이렇게 그 상승할 수 있는 요소들은 별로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제 오랜만에 매주 월요일마다 블랙 먼데이로 굉장히 하락을 많이 했었는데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2401포인트로 2400선을 코스피가 살짝 들어 올렸습니다. <clears throat> 렌코 차트로 잠깐 우리 코스피를 보면요. 이와 같이 하방으로 계속해서 코스피가 이렇게 하락을 합니다. 물론 상승했지만요, 전체 추세는 하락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2401포인트로 올라가긴 했지만요, 아직까지는 빨갛게 상승의 기조는 별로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같이 이렇게 떨어지는 데 비해서 지금 아시아 증시 중에 여기 보여드린 같이 니케이 둘두로 일본 증시는 빨갛게 상승의 신호가 있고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강합니다. 완전히 매일같이 이렇게 상승하는 불을 뿜는 듯한 상승이 있는데요. 우리 증시만 이렇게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테마 움직임 중에는 지금 제약바이오 움직임이 그런대로 지수 반등과 관련해 가지고요. 지수 반등하면서 제약바이오, 특히 아미노로직스 같은 경우에 이렇게 강하게 치고 나왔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 지금 코로나 국산 치료제 뉴스가 어제 저녁에 많이 났는데요. SK바이오사이언스도 이렇게 좀 올라오고 있고요. 지금 여러 가지 개별적으로 이렇게 그 바이오 관련주들이 좀 올라왔습니다. 아미노로직스가 바이오주도 되고요. 여기다가 또 곡물 대체제 성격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주말에 낙태권과 관련해서 미국에서 낙태권 폐기 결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현대약품 같은 경우에도 좀 올라오기도 하고요. 이 바이오와 관련된 관련주들이 미국의 낙태권과 또 바이오주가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좀 올라왔고요. 식량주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계속 장기화되면서 글로벌 식량난 때문에 매일같이 사료, 대두 뭐 이런 종류들이 계속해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뭐 상당히 지금 고점에서 좀 내려오다가 반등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아미노로직스가 관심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쌍방울 관련해서 또 KG그룹 관련해 가지고요, 쌍용차 어제 저녁 11시쯤에 법원이 오늘 결정을 낼 것 같은데요. KG그룹이 최종 인수 의사를 법원에서 또 확인을 해가지고 KGETS 같은 이런 종목들 오늘 많이 올릴 겁니다. 아마 쌍방울과 관련해서 또 광림, 바이오케이 이런 종목들은 살짝 좀 하락을 할 것 같은데요. 너무나 많이 빠져가지고 뭐 더 이상 빠질 만한 이런 구간들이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무상증자와 관련해 가지고 무상증자 관련주들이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노티스도 그렇고요. 무상증자 관련해서 조광 ILI 같은 경우에 노티스 관련주로 또 공구 우먼도 노티스 관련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무상증자가 좀 이슈가 되는 이런 상황이고요. 또 플라스틱 관련해 가지고 플라스틱 관련주들 자원 재활용과 관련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는 또 한동훈이 지금 미국 FBI에 미국에 지금 출장 중인데요. 차기 정치 지도자로서의 선호도 조사에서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 노을 같은 종목들이 이제 한동훈 관련주입니다. 어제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오고 치고 올라오지만 이 정치 테마주는 좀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아마 원전과 관련된 원전 관련주들 산업부 장관도 그렇고요. 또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지금 유럽 출장 갔습니다. 이 산업부 장관은 폴란드에 출장을 갔는데요. 지금 나토 정상회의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원전 세일즈 기대감 때문에 원전과 관련된 관련주들이 강세로 올라올 가능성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지금 자동차 관련주들, 전기차, 2차전지 관련주들, 현대차나 기아차, 전기차 시장에서 굉장히 지금 빠른 그 시장 지배력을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전기차는 미국에서 북미에서 지금 없어서 못 팔 정도로 뭐 나오자마자 그냥 바로 팔리는 이런 상황이고요. 어제 시외에서도 뭐 전기 가스 요금과 관련해 가지고요, GS글로벌 우리 물려 있다가 이와 같이 큰 상승으로 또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요. 시외에 GS글로벌 같은 경우엔 상한가까지 이렇게 치고 올라왔는데요. 이런 그 전기 가스 요금과 관련해서 석탄 대체제로서의 이 상황이라 이렇게 크게 올랐습니다. 우리가 지금 오늘 아미노로직스, 현대에버다임, 일진홀딩스 이 세 종목하고요, 에코캡 종가매매로 이렇게 가져갑니다. 그리고 저도 지금 들고 있는데요. 알루코 이 전기차 배터리 팩과 관련해서 모듈, 알루미늄 이런 관련주로서 여기 윗꼬리를 달고 크게 이렇게 빠졌을 때 우리가 지금 조금 물려 있는데요. 이렇게 빨간불로 이틀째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갭 상승해 가지고 도지 형태로 이렇게 끝난 게 상승의 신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갭이 지금 한 번, 두 번 또 갭들이 많습니다. 이 갭을 메꾸러 올라가면서 여기 생명선 빨간 라인 위까지 도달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알루코 이 계약 공시가 떴는데도 이와 같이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데요. 아마 지금 조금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수하면서 좀 힘을 비축시키는 것 같습니다. 어제 이 도지 형태의 흐름이 굉장히 관심 있게 보여지는데요. 더 큰 상승을 위해서 한번 그 힘을 응축해서 올릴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와 같이 힘든 하락장에서 또 성공 투자를 위해서요, 8시 47분 전후로 제가 카톡으로 인사드리면서요, 좋은 종목 말씀드리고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여러분들한테 불끈봉 시삼이 종목 탐구에 말씀드린 종목이 있는데요. 전력 대란과 관련해서 또 원전 수주와 관련해서 전력 예비량과 관련해 가지고 불끈봉 시삼이 종목 탐구에 제가 원전 관련주 올려놨는데 관심 있는 우리 그 제자분들은 불끈봉 시삼이 종목 탐구 밴드에 가셔서요, 지난 일요일 날 올려놨던 원전 관련주 보시고 이 타점 잘 보시고요, 수익 내고 성공 투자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